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미토입니다. 이렇게 실물로 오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저는 초능력을 쓸 줄 압니다. 보시죠. 이 벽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헛, 헛. 이 벽 안으로 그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갑니다. 나 가요. 벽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네요. 얼굴 조금 모자이크를 해야겠네요. 얼굴 나온 것 같아. 다시 한번 갑니다. 저는 이렇게 가끔씩 벽을 통과하고 다닙니다. 벽 안에 가끔씩 들어가기도 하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